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나무꾼은 또 꿈을 심어 놓은 기와집을 두 채나 지은 이 산 정상 고구마 농장에 왔습니다. 제가 제 나름대로 기대를 많이 하는 것만큼 관심도 많이 기울이고 있습니다. 엊그제 와서 제 나름대로 풀을 뽑았더니 한결 풀이 작아 보입니다. 풀을 뽑는 데는 한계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가 산, 과거에 그 경작을 했던 밭이 아니기 때문에 이 풀씨가 좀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말라 죽노? 가무로 말라 죽나 어째 말라 죽네, 말라 죽는 게 생기네요. 많이 심었으니까 뭐 한두 포기 말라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죠 뭐. 과거에 그 경작을 했던 곳이 아니니까 이 흙이 좀 종자은행이기는 해도 좀 부실한 종자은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대출은 강요를 안 해요. 안 하네요. 참 이 종자은행에서 억지로 대출을 강요하면은 정말 힘이 드는데, 그래도 뭐 강제 대출은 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유 좀 마음이 편하네요. 요즘 무척 덥습니다. 제가 사는 이곳은 아직까지 열대야가 한 10일 정도 전입니까? 밤에 열대야가 오는 것 같았는데 완전한 열대야는 안 왔고요. 지금 현재까지는 열대야는 아닙니다. 그래서 좀 지낼만 합니다. 여기가 큰 산 줄기, 지리산 줄기라서 줄기에 가까이 있어서 기온이 지나치게 올라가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생각할 때요, 고구마가 3분의 2 정도는 제 기대대로 크는 것 같고 3분의 1 정도는 좀 부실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생 땅이 돼서요, 생흙이 돼서 이렇게 안 크는 데가 많으면은 좀 깝깝할 건데, 그래도 이렇게 안 크는 부분은 뭐 그렇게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니까 조금은 그래도 그 마음이 좀 편합니다. 이런 부위가 많을 부분, 이렇게 안 크는 부분이 많을 것 같으면요, 사람 참 깝깝하거든요. 암만 고구마가 그 섭이 너무 좋으면은 알이 안 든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섭이 풍성해야 그 사람 마음이 좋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영 섭이 안 좋은 부분이 많을 것 같으면은 마음이 좀 조급해질 텐데 그렇지는 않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내일 좀 밑에 집수정, 오늘 집수정 청소를 했죠. 내일 집수정에 방수제를 바르고 모래나 걸패 주면은 여기 또 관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암만 이 밭작물이지만 고구마지만은 수분 없이 관수 물기 없이 잘 자라는 작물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관수를 해주는 것이 훨씬 그 나중에 수확량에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 관수를 해줘야 좀 더 많은 수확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관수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유산균 발우도 한 번 더 살포해야 되고, 나무꾼은 일복이 넘쳤습니다. 제가 62년생 범띠거든요. 우리나라 나이로, 옛날 나이로 63살이죠. 아마 직장을 다녔거나 그런 분들은 정년을 하시고 아마 인생 2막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인생 2막을 시작한다는 것이 쉬운 거는 아니고 정말 어려울 텐데, 그런 어려움 없이 제가 하던 생업에 계속 종사할 수 있는 거는 어쩌면 복이라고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잠자리에 들면서 아, 내일은 뭔 일을 해야 될까, 그런 일정을 세우면서 잠자리에 들 수 있다는 게 큰 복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혹자는 나이 60이 넘어서 뭘 그리 아둥바둥 살려고 하느냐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 꿈을 가지고 제 꿈이 이루어질지 이루어지지 않을지 그건 모릅니다. 그런데 아직도 꿈을 꾼다면요, 그건 어쩌면 행복한 삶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나름대로 참 행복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고구마 밭에 자주 오는 거는요, 불안불안하잖아요. 다른 게 아니고 산돼지 때문에. 밖에 펜스가 쳐져가 있고, 그 다음에 안에 이 전기 목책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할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만은, 그래도 이 산짐승은, 산돼지는 변수가 많이 있는 거거든요. 하루아침에 그냥 아작을 내버릴 수도 있으니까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여기 고구마가 많이 자라나와 가지고요, 이 목책선을 밖으로 옮깁니다. 목책선을 밖으로 옮기면 또 밖에 풀을 좀 뜯어주고, 이 목책선 간격도 좀 조정을 해주고, 이게 고리가 하나 어디로 도망을 갔지? 예, 고리가 하나 도망을 갔습니다. 그죠? 내일 와서 또 한 번 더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 다음에 최선의 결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